굴비 사러 가락시장으로 갑니다. 수산 도매시장 중도매인이 직접 판매합니다. 맛있는 조기와 굴비가 많이 있습니다. 점포에 들어서니 택배 보내시느라 바쁩니다. 연락 주시면 전국에 보내드립니다. 선물 세트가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. 옥돔, 고등어 등 다른 생선도 많이 있습니다. 사장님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.
사장님, 이거는 얼마죠?
아, 이거는 육만 원 나가고요.
예, 이건 굴비인가요?
스무 마리에 굴 참굴비라고 그러죠.
아,
원산지 영광 법성포 가공 국산.
음, 음, 이거는 뭐라고요?
그러니까 쪄, 한번 쪄서 나온 거지, 찐 거. 그러니까 집에서 데펴 먹기만 하면 돼요.
예, 예.
그러니까 그거 가격은 칠만 원부터 십삼만 원까지.